손 흔들어 주세요. 자, 손 한번 흔들어 주세요. <laughs> 아, 공기 좋다.
엄마 체력 좋다.
천천히 가봐도 좋다.
기분이 좋습니까?
오랜만에 산에 좋습니다. 공기 좋습니다.
공기가 너무 맑습니다.
가족들하고.
<laughs>
물 있어요 혹시?
물 있어요.
물 한 모금만 마셔요.
어, 물 마셔.
배낭에.
아버님 커피 드세요.
아, 좀 이따가.
물이
지금 사위와 장인이 이야기를 하면서 올라가고 있습니다. 네, 관암사 절이 보입니다. 아, 오늘 날씨도 좋고 공기도 아주 좋습니다. 등산객들도 많습니다. 네, 관암사 절입니다. 갓바위 가는 길에 있는 관암사 절입니다. 많은 사람들이 기도를 하고 있고, 자, 여기서 불공도 드리고 있습니다. 자, 손 흔들어 보세요. 갓바위에 많은 사람들이 기도, 각자 각자의 소원을 담아서 기도를 하러 하고 있습니다.
관암사 대웅전입니다. 자, 일 년 삼백육십오 계단, 천삼백육십오 계단입니다. 일 년 삼백육십 일 연중 찾는 명소. 이제 갓바위 돌계단 올라가기 시작합니다. 천삼백육십오 계단 올라갑니다. 자, 딸과 사위가 지금 올라가고 있습니다. 자, 갓바위 지금 돌계단을 올라가고 있습니다. 기분이 상쾌합니다.
감사합니다.
<laughs> 자, 기분이 상쾌합니다. <laughs> 아, 풍경 좋다, 그지? 산에 오면은 이렇게,
저도 저기도 뭐 이렇게 있네요. 저기도 돌, 돌,
어? 어. 팔공산이 참 좋아. 이 국립공원 됐잖아, 팔공산이. 원래부터. 산에 오면은 아무 생각이 없어져. 그리고 욕심도 다 내려놓고 그냥 감사합니다만 하면 돼. 그렇게 기도만 하면 돼. 이미 다 이루어 주셨는데 뭐.
감사하게 산도 올라오고.
그렇지. 항상 세상 모든 일에 감사하면서 살면은 그게 다 이미 복을 다 받았는데 뭐. <laughs>
동영상입니다.
예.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너무 힘들지만 또 보람차고 상쾌하네요.
상쾌합니까?
네.
아, 이렇게 장모님과 같이 가니까 어떻습니까? 보입니다. 저기가 바로 갓바위입니다. 네, 갓바위 올라오는 마지막 가파른 길입니다. 아,
지금 동
네, 바로 여기가 갓바위입니다. 갓바위 왔습니다. 이제 드디어 여기는 대구광역시 경산 갓바위입니다. 팔공산 관봉입니다. 자, 여기 사는 사람들이 또 소원을 빌러 왔습니다. 갓바위에 올라오니까 이렇게 많은 기도 용품들을 지금 팔고 있습니다. 아, 네, 갓바위 부처님입니다. 돌을 깎아서 이렇게 부처님을 소원된 초를 꽂고 있습니다. 지금 초가 켜져 있습니다. 네, 지금 갓바위에서 내려다본 대구시 풍경입니다. 저 아래 보이는 절이 관암사 절인 것 같고, <clears throat> 네, 아, 아름다운 대구 풍경입니다. 갓바위에서 내려다본 전경입니다. 자, 많은 사람들이 지금 수능을 치고 초를 들고 기도하러 왔습니다.
아줌마 여기 있죠.
네, 갓바위 부처님입니다. 오늘 이렇게 딸과 사위와 함께 산에 오니까 어떻습니까?
너무 씻은 녹들이 다 녹아내리는 것 같습니다.
산에 오니까 이게 가슴 시원하죠, 그죠?
음, 네, 속시에 때를 다 벗어 던지는 느낌입니다.
산에 오면은 일단 여러 생각이 다 끊어집니다. 이 맑은 공기와 이 시원한 이 저 멀리 보이는 능선, 이 쳐다보는 이 자체만으로 이 어, 기분이 확 트이고 이 가슴이 시원하면서 이 두 다리가 또 근력도 생기고 산이 참 좋은 것 같습니다.